오늘은 하나금융투자에서 낸 LG유플러스와 KT에 대한 보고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G유플러스에 대한 보고서 제목은 이제 수급은 약점이 아닌 LG유플러스의 매수 투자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유월 일일 주가는 만 오천사백 원이고 큰 의미는 없지만 목표 주가는 만 팔천 원입니다. 하나금융투자에서 LG유플러스를 추천하는 사유는 첫째, 향후 삼 년간 가파른 이익 성장이 지속될 전망이고, 둘째, 자사주 매입을 통한 급속한 수급 개선이 예상되며, 셋째, 파이브지가 사물 인터넷과 메타버스 시대로 진입하면서 통신주의 multiple 확장 국면이 나타날 공산이 크고, 넷째, 인위적 요금 인하 권고 가능성이 희박하며, 다섯째, 삼십 퍼센트 대리점 지원금 음, 추가 지원 허용에도 불구하고 통신시장 과열에 따른 마케팅 비용 증가 가능성이 낮고, 여섯째, 화웨이 부품 공급 우려로 호실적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주가가 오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이런 여러 이유로 향후 LG유플러스의 목표가를 상향 조정할 것이라고 미리 밝혀두고 있습니다. 최근 LG유플러스는 이동통신 분야의 엠에스를 낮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기 목표 달성을 위해 과도한 비용을 지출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이런 추세를 감안할 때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익 성장과 배당 증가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그 가운데 파이브지 보급률 확대로 가입자당 평균 수익은 상승할 것이고 이는 높은 이익 증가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배당 성향 또한 상승 추세라는 것도 긍정적입니다. 따라서 이익과 배당 증가로 인한 주가 상승은 불가피해 보인다고 이 보고서는 쓰고 있습니다. 일 분기 컨콜에서 LG유플러스 경영진은 오월 이에스지위원회가 신설되었으며 향후 주주 환원과 관련된 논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빠르면 유월 내에 LG유플러스 자사주 발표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유월 이에스지 회의가 어, 개최될 가능성이 높고 이 자리에서 자사주 매입이 결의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현재 LG유플러스의 지분율을 보면 엘지가 삼십팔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 외국인이 삼십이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헬로비전과의 합병을 염두에 둔 자사주 매입이 이루어질 것임을 감안할 경우 자사주 매입 규모는 삼천억 원 수준이 될 전망입니다. 즉 유통 물량을 감안하면 이제부터 수급 이슈는 LG유플러스의 약점이 아닌 강점이 될 것이라고 이 보고서는 쓰고 있습니다. Financial 데이터를 보시면 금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배당에 대해서는 금년도 오백오십 원, 내년은 육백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월 일일을 기준으로 할 때 시가 배당률은 금년도 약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이고 내년은 약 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하나금융투자에서는 어, 또한 같은 통신주인 KT에 대해서도 보고서를 냈습니다. 보고서 제목은 연말 사만 원, 내년 오만 원 돌파 예상, K뱅크 에이아이에 관심 높아질 것입니다. 유월 일일 주가는 삼만 사천백 원이고 목표 주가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케이티를 추천하는 사유는 첫째, 장기 배당 증가, 에이아이, 로봇 등 신사업 육성, K뱅크 아이피오 성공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 K뱅크가 높은 가격으로 펀딩에 성공함으로써 기업가치 증대 기대감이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K뱅크는 지배주주가 케이티입니다. K뱅크는 최근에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와 제휴하면서 영업상황이 급속히 호전되고 있습니다. K뱅크는 이월에 삼백만 고객을 넘어선 지 삼 개월 만인 오월에 고객이 육백오만 명으로 늘었습니다. 불과 삼 개월 만에 고객이 두 배로 늘어나는 엄청난 실적을 낸 것입니다. K뱅크의 업비트 관련 수수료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업비트의 사월 누적 거래량은 약 육백삼조 원, 하루 평균 이십조 원 규모의 코인이 거래된 만큼 K뱅크의 수입도 크게 늘어날 것입니다. 이와 같은 호실적의 영향으로 최근 일조 이천억 원의 유상증자에도 성공했습니다. 엠비케이, 새마을금고 등이 기업가치 이조 오천억 원 수준으로 유상증자에 참여하였습니다. 향후 K뱅크의 실적이 좋아지고 이천이십삼 년 K뱅크 아이피오 때 상당한 시세 차익이 있을 것이라 판단되어 시중 자본들이 많이 몰린 것입니다. 셋째, 최근 이동전화 가입자당 어, 평균 수익과 마케팅 비용 추이를 감안할 때 케이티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장기 빅사이클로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넷째, 기대 배당 수익률, 부동산 가치를 감안할 때 여전히 절대 저평가 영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금융투자에서는 KT 목표가를 이십구 퍼센트 올려서 사만 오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케이티는 일 분기 본사 기준 영업이익 삼천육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성장한 수치입니다. 금년 영업이익은 일조 원이 유력해 보입니다. 따라서 올해 배당금은 천육백 원, 내년 배당금은 천팔백 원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따라서 주가는 연내 사만 원, 내년에 오만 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나금융투자 보고서는 전망합니다. KT 내에서 신성장 사업이 태동하고 있고 K뱅크의 가치 부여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자동차, 헬스케어, 물류, 유통에서 로봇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으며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와 파이브지가 융합하여 새로운 성장을 보여줄 것입니다. 보시는 표는 financial 데이터입니다. 매출과 영업이익 그리고 예상 배당금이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 LG유플러스와 KT에 대한 하나금융투자의 보고서에 대해 간단히 리뷰해봤습니다.
하나금융투자에서는 LG유플러스와 KT 모두 top pick으로 선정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한 종목을 꼽는다면 아마도 LG유플러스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제 생각이니 참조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